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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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좋은 하루입니다. 네, 오늘 원피스예요. 왜 이렇게 목이 잠겼지? <clears throat> 아, 아, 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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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 스케줄 있어서 스케줄 가고 있는데 잠시 보고 싶어서 틀었어요. 라이브 이제 좀 많이 해야지. 이러지 마요. 베이비, 그때는 몰라요. <laughs> 어제 또 재밌는 예능 프로그램을 찍었는데 진짜 재밌게 촬영을 해가지고 우리 또 회사 식구들과 함께해서 더 재밌었어요. 음, 더 밝아졌다. 아직 점심은 안 먹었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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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빗길 조심하시고, 지금은 비가 또 안 오고 있기는 하지만 또 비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남주 새끼 구조 부탁드립니다. 드레스 예뻐요? 아, 뭐 지금, 지금 비 안 오는데? 서울 이쪽은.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제가 라디오에서 올해 안에 나올 수 있도록 약속드린다 했잖아요. 근데 일단 노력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 혹시 에이에스엠알 뭐 듣고 싶은 음식 있어요? 하기로 했는데 또 거기서 듣고 싶으신 음식이나 이런 거 있으면 분모자 떡, 음, 좋다. 안녕. 돈까스 에이에스엠알 대박. 완전 좋다. 먹고 싶다. 탕수육. 듣고 싶은 노래는 뭐 제 인스타그램이 될 수도 있고 남주 새끼가 될 수도 있고, 어, 제가 주시면 다 읽어볼게요. 다들 밥은 먹었나? 라면? 맛있겠다. 사실 어제 제가 라면을 먹었어요. 라면이랑 좀 맛있는 거 많이 먹어가 좀 부었죠? 팝송도 되죠? 다 남겨주세요. 또 질문 없나요?
남주 새끼 메뉴는 어떻게 정하냐고요? 어, 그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맛집들을 일단 가요. 어, 진짜 맛집을 가서 제가 시키는 것들 시키는 편이고요. 아, 저 요즘 빠져있는 노래, 요즘 빠져있는 노래? 아, 요즘 빠져있는 노래. 너무 많은데, 아, 저는, 음, 너무 많은데? 음, 너무 많은데 어떡하지? 전 운명이요. 아. <laughs> 어머, 제 친구가 여기 들어와 있네요. <laughs> 아, 어, 오늘 목요일인가? 오늘 목요일이구나. 오늘 남주 새끼 일곱 시가 되면 떡볶이를 준비해 놓으시면 좋을 겁니다. 같이 먹어요. 운명, 운명. 운명. 노래 뭐였지? 갑자기 기억이 안 나. 차라리 나을지 몰라. 세상에 누구도 나보다 나쁜 사람 없을걸. 동시에 두 남자. 오늘 저녁은 떡볶이로 같이 식사합시다. 저는 아직 밥을 안 먹었고요. 저는 이제 제가 좋아하는 노티드 커피, 노티드 도넛 집에서 아인슈페너를 샀어요. 짠! 맛있겠죠? 제가 아인슈페너 좋아하거든요.
남주 새끼 십만 구독자 이벤트요? 아, 지금 아직 이만 구독자도 안 돼가지고 천천히 생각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원래 노티드도 사실 남주 새끼 하고 싶었는데 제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해요. 노티드 아인슈페너 맛있냐고요? 아, 제가 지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원하신다면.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맛있다. 어, 맛있다. 에이에스엠알. 맛있다, 맛있어. 아인슈페너 맛있어. 짠. 헐, 일 년 전에 왜 이렇게 오랜만이야? 일 년 전에, 벌써 일 년 전에, 그때. 아, 남주께서 부대찌개 먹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제가 또 찜해놓은 신상 맛집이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다음에 가보겠습니다. 너와 내가 당기는 소리 찰까, 둘이 만든 달달한 요리 찰까, 너의 모든 순간을 다 간직하고 싶어. 언제나 로맨틱한 남자 주인공처럼 지어봐 나를 위한 표정, 잡아봐 나를 향한 포즈, 웃어봐 너와 함께 치즈. 이 사진첩에 너와 나. 이 남자 파트너가 없어가지고 안 돼. 우리 둘이 가장 멋지게 예쁘게 담아봐. 사랑하며 닮아가는 우리 둘 사이 내 추억 모두 너라서 난 행복해. 시간이 지나서 나 약해진대도 말로 평생을 이렇게 웃자. 한 잔 두 잔 쌓여가는 우리 이야기 일 분 일 초가 정말 아깝지 않아. 아, 혼자 하려니까 힘드네. 아, 기회가 된다면 또 사진 라이브로 한번 들려드리고 싶네요.
제가 또 이제 또 거의 도착을 해가지고 차에 혼자 있냐고요? 매니저 오빠랑 있습니다. 오빠 목소리 한 번만 들려주실 수 있어요? 아, 안 된답니다. 낯가림이 심하셔요. 우리 그냥 사랑하게 해주세요. 둘이 싸우지 않게 해주세요. 아, 이제 조금 이따 가야 돼요. 오늘의 티엠아이? 오늘의 티엠아이. 말해도 되나? 내가 지금 뭐하러 가는지? 지금 제가 뭐하러 가냐면요. 음. 아, 현우님 퇴사했다는 썰이 있다는데 오빠. 진짜예요? 에? 에? 진짜예요?
아직 아직.
아, 아직, 아직, 아직이라니요. 아. 저기 현우 오빠 앞에, 현우 오빠 아니에요. <laughs> 다른 오빠입니다. 한자로 시작해요. 한. <laughs> 한 맞죠? 매니저 오빠들이 좀 그만 좀 그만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 제가 정이 많아가지고. 아. 어, 거의 도착했다. 응. 아, 아이들 신곡 나왔던데. 덤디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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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덤디덤디. 안녕. 저 이제 가요. 다음에 또 라이브 킬게요. 안녕. <laughs> 이거 어떻게 꺼? <laughs> 케이팝 삼 대 덤? 덤디덤디? 덤더럼? 안녕. 저 이제 가요. 밥 챙겨드세요.